김천 직지사에 왔습니다. 오늘 김천 일정이 있어서 일을 보고 잠깐 머리도 식힐 겸 해서 많이 유명하죠, 김천 직지사 사찰. 지금 입구에서 대웅전까지 카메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대웅전 템플스테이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라일락입니다. 라일락. 향기가 엄청 좋은 라일락. 제가 어렸을 때 왔던 것 같긴 합니다. 지금 천왕문을 지나서 음, 천왕문입니다. 헬리콥터 소리로 시끄러웠는데 지나가고 나니까 조용합니다. 물소리도 나고.
자, 참나무 냄새도 많이 나고 대웅전에 가서 이제 절을 하고, 아, 혼자 하는 힐링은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